안녕하세요. 소리의 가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요. 제 남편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신랑감입니다. 의사 집안, 남편도 의사입니다. 그렇다고 얼굴이 못생겼냐? 그것도 아닙니다. 연예인 뺨치도록 잘생겼습니다. 말도 재미있게 조리있게 잘하고 밝은 에너지를 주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렇게 전 우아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고급스러운 호텔에서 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첫날 밤을 보낸 그 다음날 남편의 핸드폰으로 한 통의 전화가 왔고 그 전화를 받더니 불같이 화를 내는 겁니다. 그러고는 남편은 처리할 일이 있다며 어디론가 급히 뛰어나갔습니다. 몇 시간 뒤 남편은 미안하다는 말만 남기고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 모든 게 꿈 같습니다. 의심스러운 첫 번째는 남편과 같이 일하는 간호사입니다. 흔히 말하는 내연관계 같습니다. 연애 중에 우연히 남편 카톡을 봤었습니다. 모임 단톡방에서 그 간호사는 바쁘신가 개인톡을 안 보시네요. 목요일에 회식 오시나요? 남편은 회식 불참 약속 있습니다. 개인톡을 안 본다는 건 따로 연락을 했다는 건데 친밀한 사이 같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사라진 뒤에 발견된 처음 보는 남편의 차가 있었습니다. 쇼핑백, 옷들, 이불 등 신혼집에 있어야 하는 것들이 차 안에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연락을 끊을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끊임없이 물어봤습니다. 왜 나랑 결혼하려고 이렇게 밀어붙이냐? 근데 이유는 하나밖에 없답니다. 그냥 제가 너무 좋답니다. 아직 젊은데 결혼 한번 실패한 게 뭐가 대수냐고. 괜찮다고 늘 제 편이 되어주던 남편이었습니다. 제 이혼의 상처를 보듬어준 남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게 가장 고마웠습니다. 제 스스로 가장 치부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남편이 괜찮다고 얘기를 해줬으니까요. 남편은 근무 중에도 외과 근무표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며 연락을 되게 잘해줬고 누가 어떤 증상으로 와서 몇 시에 접수를 했다며 모든 일과를 보고하던 남편이었습니다. 결혼식 일주일 전에 남편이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에 돌아가신 교통사고 환자 유족들이 의료과실이다, 소송하겠다 이러고 있어. 오늘 참고인으로 경찰 조사받았어. 남편이 의료소송에 걸려서 법적으로 휘말리게 생겼었죠. 혹시 남편의 잘못으로 밝혀진 걸까요? 그래서 그 죄책감으로 떠난 걸까요? 이대로 마냥 기다릴 수는 없어서 남편이 근무하는 병원으로 찾아갔었습니다. 남편이 일하는 병원이라면 뭔가를 알 것 같았습니다. 레지던트 선생님 중에 남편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남편의 이름을 다시 한번 묻더니 병원에 안 계신다고 했습니다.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보내준 근무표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관계자가 말하길 여기 병원 외과에서는 근무표를 안 쓴답니다. 그러고는 재차 땡땡땡 선생님은 없다고 말합니다. 말도 안 나오는 충격이었습니다. 퇴근한다면서 이 병원 2층에서 내려왔던 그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남편이 바쁘다고 병원에서 만난 것만 수십 번입니다. 심지어 대학병원 간호사인 제 친언니조차도 의사라고 믿을 정도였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일상적으로 수술실이나 병원에서 쓰는 의학 용어들을 유창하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한 번은 조카 손가락이 문에 끼어서 굉장히 심하게 다쳐서 뼈가 부러진 줄 알았답니다. 그래서 언니가 남편에게 사진을 찍어 보내주니까 깁스할 정도는 아니라고 답장이 왔습니다. 근데 진짜 진료를 봐주던 의사가 깁스할 정도는 아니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남편과 실제로 같이 일하는 간호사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남편을 만나게 된 동네 모임 친구들도 모두 남편을 의사로 믿고 있었습니다. 같이 일한다는 간호사도 동네 모임 단톡방에서 만난 거고요. 그 간호사는 진짜로 근무하는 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병원에 전화를 했습니다. 이러한 이름의 간호사가 있냐고 물었는데 검색되는 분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네 모임 단톡방 회원들은 오프라인에서 그 간호사를 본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아무도 본 적 없다는 그 간호사는 왜 남편의 거짓말을 도왔던 걸까요? 꼭 만나고 싶었지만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이 연락도 안 되고 사라졌을 당시에 실종신고를 했었습니다. 남편에게도 연락이 계속 안 된다면 실종신고를 하겠다고 말했고요. 근데 경찰 연락은 또 받더랍니다. 허무하게도 경찰을 통하고서야 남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의 전화 통화 내용은 이러합니다. 너 대체 뭐냐? 진짜 직업이 뭐고 대체 누구냐고 물었을 때 남편은 거기 병원에서 근무는 안 했지만 면허는 있어. 의학 전문대학원 나왔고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하라고 지금 뭐하냐 백수냐고 물었습니다. 의사로 일을 한 건 아니라며 방사선 쪽에서 사진 보고 판독하는 업무를 했답니다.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걸까요? 남편의 말은 어디까지가 진짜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대학병원의 교수로 일하고 계신다. 할아버지도 의사고 어머니는 치과 의사다. 우리 집은 의사 집안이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아버지 형제 중 누가 전 국방부 장관이라고, 사실 할아버지가 친일파여서 그 라인을 타서 모아놓은 재산이 그때부터 많았다고, 그리고 그 재산을 물려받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행기도 퍼스트 클래스만 탄다며 비즈니스도 타본 적이 없답니다.
자기가 엘리베이터에 갇혀서 폐쇄공포증이 생겼다고 했고요. 본인이 상위 1% VVIP라는 남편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나올 것 같은 신혼집인 매매가 100억대 저택을 구입했다고 했었습니다. 그 저택도 직접 찾아가서 신혼집을 여기로 예약했다고 몇 호라고 물어봤습니다. 역시나 안 나온다고 합니다. 현재 입주가 안 된 상태라고 합니다. 분명 아버님께서 계약을 하셨다고 했는데 말이죠. 아버님 성함을 말하고 다시 물어보지만 빈집이랍니다. 애초에 신혼집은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집을 계약한다며 혼인신고부터 해버린 남편이었는데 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걸까요? 남편의 거짓말들을 시부모님은 알고 계셨던 건지 청첩장에 적힌 시댁 주소로 찾아가 봤습니다. 시부모님은 상견례 장소에서만 만났을 뿐 시댁은 처음 갑니다. 하지만 청첩장에 적힌 주소조차 거짓이었습니다. 시부모님은커녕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있을 텐데요. 대체 왜 시댁을 안 갔냐? 그게 말이 되냐라고 하실 겁니다. 남편이 항상 했던 얘기가 자기 집에서 저를 싫어한다였습니다. 보통 싫어하는 게 아니라 매우 싫어하신다고 얘기를 지속해서 했었고, 부모님이 싫어하시니까 제가 괜히 연락하면 욕을 먹을 거라고 했습니다. 재력가 시부모가 평범한 저를 탐탁치 않아 한다며 남편은 시부모님과의 연락을 막아왔었습니다. 상견례와 결혼식 때 본 시부모님도 진짜일지 의문이 들어 역할 대행 업체들에게 결혼식 영상 속의 시아버지 사진을 보냈습니다. 동일한 인물로 아버지로 대행할 사람을 섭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연락이 왔고 약속된 장소에 시아버지라고 믿었던 그분이 왔습니다. 남편이 왜 가짜 아빠를 섭외한 건지 당시 상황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눈치였습니다. 핸드폰에 있는 결혼식 폐백 사진을 보여주며 기억 안 나냐고 날짜까지 얘기해도 전혀 모르는 눈치입니다. 본인은 모르는 일이라며 대화를 거부했고 기획사에서 부모 대행을 하는 일을 한 것뿐이랍니다. 결국 아무 이야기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 사기꾼이죠. 그동안 남편과 사랑했던 시간조차 전부 거짓이었을까요? 환자를 위해서 열정을 다한다고 믿었던 남편의 모습과 꿈만 같던 신혼집이며 덕담을 말하던 자상한 시부모. 제 행복했던 날들은 남편의 거짓말로 짜여진 한편의 연극이었습니다. 그렇게 완벽한 줄만 알았던 결혼식은 생애 가장 끔찍한 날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남편은 이름, 나이 말고는 모든 게 다 거짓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화나는 게 네가 안 속을 수도 있었는데 네가 속은 거잖아. 병원에 전화 한 통이면 알 수 있는데 왜 그걸 그때까지 몰랐어?
이런 식의 말들입니다. 그 상황이 되어보면 그 사람들도 그렇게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21세기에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냐 라며 믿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일을 당했습니다. 정말 나를 사랑하긴 했을까? 그렇게까지 하면서 나와 결혼한 이유가 대체 뭘까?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혼수 주문서를 보다 진짜 시어머니의 연락처를 찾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은 프로필을 보니 웨딩드레스를 입고 찍은 게 있고 대화명에 몇 월 며칠에 어디 예식장에서 이런 식으로 있기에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호텔 예식장 측에 전화를 했었다. 예식장에서 말하길 아들이 와서 상담만 받고 갔다고 했다. 계약을 한 건 아니다. 그래서 난 결혼한 것도 몰랐다. 라고 하는 겁니다. 진짜 어머니는 아들이 결혼한 사실조차 몰랐답니다. 이후 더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시어머니가 이어서 말하길 그쪽이 미성년자도 아니고 성인이니 알아서 하세요. 랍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 남편의 요구는 터무니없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은 주변에서 받는 게 있으니 모피와 가방 하나를 받고 싶다 라면서 저에게 모델명까지 보내줬었습니다. 1,700만 원 가방을 보내주더니 이 정도 되는 걸 해오라고 했었습니다. 첫째 형수가 어디그룹 계열사 딸인데 어마어마하게 해왔다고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며 얘기를 했었습니다. 전 형편이 안 돼서 명품 예단을 못한다고 했지만 보는 눈이 있으니까 호텔에서 결혼하자는 말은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 수준에 맞춘 혼수 준비로 허리가 휘청했습니다. 가구 가격만 1,000만 원 이상이었습니다. 남편은 수입 가구를 사야 된다며 그런 가구가 아닌 걸 써본 적이 없다고 했었습니다. 그렇게 날린 결혼 비용만 4천만 원입니다. 단 하루뿐인 호화로운 결혼식을 위해 허망하게 날린 돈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보면 돈 때문에 접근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결혼식을 올렸지만 고가의 혼수를 챙긴 것도 거액의 돈을 갈취한 것도 아닙니다. 대체 왜 거짓말까지 하면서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된 걸까요? 경찰을 통해 연락이 되었을 때 남편은 너랑 내가 진짜 결혼이란 걸 할 줄은 몰랐다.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결혼까지 하게 된 거다. 랍니다. 전 남편에게 넌 내 인생을 망쳤다. 우리 가족을 망치고 나를 망쳤다. 라고 얘기했더니 남편은 네 인생을 망쳤다 그랬지. 나는 내 손으로 내 인생을 망쳤다. 내 손으로 불구덩이에 들어가면서도 네가 좋았기 때문에 계속 그랬다. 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사랑해서 인생이 망가진 걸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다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큰 거짓말을 용서할 수는 없지 않나요? 그리고 정말 사랑했다면 왜 모습을 감춘 걸까요? 답답한 마음에 남편이 실제로 3년간 일했다던 물류센터도 가봤습니다. 사정을 대충 얘기하고 근무를 했던 게 맞냐 물으니 3개월 전까지 나오다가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연히 남편과 같이 일했던 물류센터 직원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직원분이 말하는 남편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답니다. 자기는 수의사라며 어떤 동물병원을 가리키면서 자기가 일하는 곳이 저기다 라며 얘기를 했답니다. 수의사인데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여자친구한테 싼 선물은 자존심이 상해서 해주기가 싫었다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메워야 자기 생활이 된다고 했답니다. 물류센터 직원이 아는 남편은 투잡을 하는 수의사였습니다. 성실했지만 뜻밖의 이유로 그만두었다고 얘기합니다. 물건을 훔치다 걸려서 난리가 났었다며 되게 비싼 패딩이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이곳에서 여자친구를 위해 투잡까지 하는 사랑꾼 수의사였습니다. 하지만 수의사의 진실은 다니던 대학에서조차 제적을 당한 상태였습니다. 수소문 끝에 대학 동창분들을 만났고 대학 동창분들이 기억하는 남편은 또 달랐습니다. 그분들이 말하길 집이 못 살거나 부족해 보이진 않았다. 아버지가 미국 쪽에 요트 사업을 하신다고 했고 마지막에 연락할 때쯤에는 외제차를 뽑을 거라고 했다. 라는 말을 꺼냅니다. 하지만 대학 시절의 남편을 전혀 다르게 기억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로 게임 동호회 멤버인데요. 동호회 사람이 말하는 남편은 결혼한 상태로 알고 이미 가정이 있는 상태로 알고 있답니다. 확실하게 기억하는 건 애가 있다고 한 거랍니다. 전 그 말을 듣고는 동사무소로 찾아가 조회를 해봤습니다. 본 결과 결혼을 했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대체 거짓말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랬을까요? 남편이 진짜였던 적은 단 한순간도 없었던 겁니다. 짓궂은 놀이라고 웃어넘기기엔 받은 상처가 너무도 깊습니다. 남편이라고 부르기도 역겨운 그 남자는 진짜 벌을 받아야 합니다. 너무 뻔뻔합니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감옥에 가도 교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벌을 받아야 합니다. 마음의 상처가 제일 크지만 부모님이 애써 마련해준 결혼자금을 날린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결혼 당일에는 급히 돈이 필요하다는 시아버지 핑계로 500만 원을 빌려갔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위해 준비한 혼수와 옷들, 분명 신혼집으로 보낸 제 물건이 어이없게도 남편의 차 안 가득 구겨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 일부는 중고로 판매하려다 들키기도 했습니다. 증거도 있기에 법적 처벌이 가능한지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친족 상도례 때문에 절도, 사기 등 재산범죄는 처벌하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다는데 부부도 여기에 해당이 된답니다. 피해자는 있지만 가해자는 없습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충분히 상처받았고 너무 아팠습니다. 왜 그랬는지, 무엇 때문이었는지 묻고 싶은 게 너무도 많습니다. 결국 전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화를 할 수도 없고 형사처벌도 어려우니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입니다. 혼인취소 재판이 열리는 날조차도 그 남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다시 또 자료를 찾아봐야 되고 기억을 더듬어야 합니다. 뭔가를 제 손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이런 게 너무 힘듭니다. 얼른 해결이 돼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글을 올린다 해서 해결되는 건 없지만 이렇게나마 억울함과 분노를 풀어내니 조금이나마 후련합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결혼 5년차, 남편과는 동갑이고 4살인 딸아이가 있습니다. 1년 연애 후 능력은 없었지만 착한 거 하나만 보고 결혼했습니다. 결혼 전 남편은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엄마 혼자 사시니 모시고 살고 싶다 했습니다. 저는 신혼생활 2년이라도 갖고 그 뒤로 모시고 살자 했고요. 그렇게 결론 짓고 결혼 준비를 했습니다. 상견례 때, 결혼식 때는 시아버지도 오셨어요. 상견례 때 양가 모두 거칠애는 생략하자며 예물, 예단비 다 없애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 자꾸 전화가 와서 예단비는 그래도 줘야 되지 않겠냐며 하도 말씀하시기에 500만 원 줘버리고 말 생각이었습니다. 500 줬더니 이 돈으로 너네 예물하거라 하면서 생색은 다 내고 돌려줬네요. 원래 제 돈인데 말이죠. 그때 그냥 끝냈어야 됐는데 멍청하게 지금까지 왔네요. 시어머니가 1,700만 원 해주고 저는 혼수해 가고 남은 건 대출받아서 신혼집 얻었습니다. 신혼 초부터 시어머니 모시기로 했는데 안 모셨다며 술 먹을 때마다 시비를 걸어 싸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없었던 제사가 결혼하니 생겼습니다. 남편이 있을 땐 깐밤, 남편이 없을 땐 생밤을 주며 밤을 까라고 하고 명절에 술 마시러 나가는 시어머니입니다. 그래도 할 도리는 하고 큰소리 친다 생각하고 어머니 친정 제사까지 같이 지내줬는데도 지랄을 떠니 그때부터 사내 만회하다 이혼하기로 했는데 임신한 걸 알게 됐어요. 평소 워낙 사이가 안 좋아 부부관계도 없었는데 어쩌다 딱 한 번이 그렇게 됐네요. 남편과 사이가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아이를 낳을까 말까 고민은 전혀 없었어요. 원래 몸이 안 좋아서 임신하기 힘들다고 했었는데 임신이 된 게 저한테는 큰 축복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 아이 이후로는 더 이상 못 낳을 거라 했습니다. 조산기가 심해 거의 10달을 누워서 지냈어요. 밑을 묶는 수술을 했고 툭하면 배가 돌처럼 굳어버려서 저는 아이가 잘못될까 전전긍긍하면서 입원을 반복하며 10달을 버텼습니다. 10달 동안 통틀어 남편은 한 달 정도 들어온 것 같네요. 밤에 하는 일이라 사무실에서 잔다 하면서요. 저는 임신 중인 상태에서 몸의 변화와 극심한 우울증으로 인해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나쁜 마음도 먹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 때문에 버텨냈어요. 저 때문에 빛도 못 보고 갈 아이한테 너무 미안해서요. 애 낳을 때 보호자가 있어야 하니 남편이 와서 사인하고 애 낳았습니다. 애가 나오면 달라질 거란 기대도 조금 했어요. 하지만 사람 안 변하더라고요. 애 낳고 아이 목욕 하나는 해줬지만 다른 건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고 아이를 보느라 지금은 허리 디스크에 무릎도 수술한 상태입니다. 남편은 반짝 잘 되던 일도 쉽게 돈을 버니 흥청망청 쓰고 다니고 집 전세금까지 빼서 투자했는데 망해서 빈털터리 됐어요. 빚은 불어나는데 먹고 자고 싸는 일을 가장 잘하는 놈이라 힘든 일은커녕 쉬운 일만 찾아다녔죠. 그러다 돈 벌 수 있는 일이 있다기에 큰맘 먹고 거창으로 내려갔어요. 거기서 산 지 한 달쯤 같이 아이 목욕시키고 방에서 수건으로 닦아주는데 미끄러져 아이가 살짝 다쳤습니다. 잠깐 빨개진 정도였는데 갑자기 미친년 18년 이러면서 쌍욕을 하더라고요. 살다 살다 그런 욕은 처음 들어서 너무 놀라고 무서웠어요. 바로 짐 싸서 올라왔습니다. 남편은 다시는 욕하지 않겠다고 미안하다고 싹싹 빌었습니다. 그래도 애 아빠라 용서해주고 넘어갔어요. 근데 개버릇 난 못 준다고 싸울 때마다 욕하고 냉장고 찌그러뜨리고 저를 밀어서 뒤로 나자빠지게 했어요. 그래서 그 영향으로 디스크가 터져버렸어요. 진단서 끊고 이혼하자고 했는데 또 잘못했다고 빌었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알바와 쇼핑몰도 했지만 큰 수입이 없었던 저는 남편 없이 아이 키울 자신이 없었고 아빠 없는 애 만들기 싫어서 참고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욕먹으며 참은 세월이 5년, 빚은 5천이 됐고 여전히 백수에 먹고 자고 싸는 일을 가장 잘하는 놈이네요. 생활비를 제대로 가져다 주지 않으니 당장 먹고 살 수가 없어 카드로 생활하며 현금 서비스 받아 갚는 악순환이 계속되다 빚이 커졌어요. 빚을 내어 빚을 갚고 다시 빚을 받아 생활하는 상황이 계속되다 연체가 되니 엄마한테 연락이 갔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국민은행 통장을 만들 때 엄마 가게 번호를 썼는데 국민카드에서 그 번호로 전화를 했어요.
엄마는 내 딸이 그러고 사는지 모르셨으니 놀라 자빠지셨죠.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애들 빚이 이렇게 생겼다. 이제까지 참았던 거 다 울분을 토하시며 생활비를 갖다 줬으면 카드를 쓰겠냐. 속옷도 다 너덜너덜할 정도로 우리 딸이 자기한테 쓴 거 하나 없는데 빚이 어쩜 다 딸 명의로 되어 있냐. 갚아줘라. 이러면서 막 따졌어요. 애 키우고 살 정도는 만들어야 되지 않냐며 사위 때문에 생긴 빚이니 해결하셔라 했네요. 그랬더니 시어머니 바로 아들한테 전화해서 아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며 네가 쓴 거 맞냐고 울고불고. 원래 여우짓의 끝판왕인데 보통 부모님들은 자식 앞에서 잘 안 울잖아요. 불리하면 툭하면 울고 나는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몰라. 버스나 지하철도 혼자 못 타. 늘 나는 마음이 너무 여려서 문제야 라고 하시는 분인데 어김없이 또 우네요. 빚이 다 제 명의로 되어 있는 거 알고 난 돈 없으니 니들이 알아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만 새들 게 뻔하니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받고 이혼하자 싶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시어머니한테 2천 달라 하고 저희 엄마가 나머지를 해주기로 했어요. 시어머니는 전세 보증금을 담보로 2천 해주셨어요. 저희 집은 올 4월에 이사 계획이 있어서 집을 내놓은 상태였는데 보증금 치르고 남은 돈에서 3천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우선 2천으로 급한 불 끄고 애가 있으니 서로 참고 빚 갚자며 이혼 얘기는 들어갔어요. 그리고 5개월이 지난 지금 그 사이 남편은 한 달에 50에서 100 정도 가져다 줬습니다. 매달 갚아야 할 빚과 고정지출 합쳐서 320인데 택도 없죠. 여기에 먹는 생활비며 또 당연히 빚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올 1월에 무릎 수술하고 허리에 디스크 주사까지 맞고 있던 중이라 일은 엄두도 못 내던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달에 세후 400만 원을 벌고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었는데 또 욕을 합니다. 집에 가면 7시, 늦게 가면 9시입니다. 애 씻기고 밥 먹이고 재우면 12시입니다. 자기 전에 집안일을 하고 자면 새벽 한두 시고요. 애 재우다 같이 잠들면 새벽 5, 6시에 일어나서 집안일하고 출근하기를 3개월째 하고 있는데 욕을 하네요. 이제 더 이상 못 참습니다. 돈 못 벌어도 욕을 해도 아이 때문에 참았는데 이제 제 인생도 찾고 싶었습니다. 그 새끼랑 살다가는 더 빚만 늘고 애도 아빠한테 배울 게 없고요. 애 앞에서 욕하고 애 보라 했더니 과자 주고 하루 종일 밥도 안 주고 지는 자빠져 자는 놈이에요. 무늬만 아빠인 놈이라 애한테 더 안 좋을 것이 뻔합니다. 그래서 이혼하자 했습니다.
지도 지겹답니다. 이혼하자 하면 자기가 애 키우겠다고 하는 놈이 이번엔 진짜 할 것 같으니 발뺌하네요. 그래서 아이와 빚과 비교도 할 수 없지만 일부러 얘기를 했습니다. 빚 갚을래 애 키울래 하니까 네가 엄마 맞냐며 또 거품을 뭅니다. 자기는 갚을 돈이 없으니 애를 키우겠대요. 네 같은 쓰레기한테 내 딸 주면 또 방치하고 너는 엄마나 친구들한테 애 맡길 거 아니냐고 줄 수 없으니 빚 갚아라 하니까 줄 돈이 없다네요. 다달이 돈 줄 테니 저보고 애 키우랍니다. 지금도 돈 없다고 배째라는 놈이 이혼하면 다달이 준답니다. 말인지 방군지. 저 얘기하니까 남편의 친구도 비웃네요. 그 친구가 다달이 준다는 말 절대 믿지 말고 남편이 빚 해결하게끔 하래요. 이혼해도 양육비조차 안 줄 놈이라고. 초딩 때부터 절친인 남편 친구가 봐도 이 정도니 말 다 했죠. 결론은 저번 주 금요일에 이혼 접수한 상태입니다. 아이가 있으니 3개월의 숙려기간이 있네요. 그 기간 동안 한 집에서 같이 살 수도 없고 내가 나가든 제가 나가든 해야 되는데 매달 빚과 고정지출 합쳐서 320인데 저는 고정 월급이 아니라 프리라서 매달 일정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빚을 혼자 다 감당하기는 어려워요. 저희 친정집에서 아이를 봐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래서 어찌됐던 빚은 제 명의이니 제가 집을 나와서 빚 먼저 빨리 갚고 다시 아이를 찾아올 생각하는데요. 친구들은 그냥 아이 찾을 생각 말고 제 인생을 찾으래요. 지금 사는 집 빼서 아이랑 남편이 어찌 살던 상관 말고 빚의 일부를 갚으라고요. 집 빼면 알아서 엄마 집으로 갈 거 아니냐고 하네요. 근데 갑자기 엄마도 없어지고 어린이집도 바뀌고 사는 집까지 바뀌어버리면 애가 못 견뎌낼 것 같아요. 친권 안 주고 얼른 빚 갚고 제가 찾아올 건데 그동안 애가 받을 고통을 생각하면 막막합니다. 대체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제 현실이 참 슬프네요. 당당하게 내 아이 데려와 보란 듯이 잘 키우고 싶은데 빚과 아이를 다 맡기에는 너무 역부족이에요. 어떻게 해야 현명한 걸까요? 조언 좀 부탁드려요. 그리고 친정엄마가 삼촌 해주기로 했으니 받고 아이 키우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 미리 말씀드려요. 친정 이사할 때 집값 제대로 못 받아서 오히려 대출받아 이사갔고 엄마가 갚아주신다 해도 미안해서 그 돈 못 받아요. 엄마는 하루 종일 가게에서 불 앞에 서서 일하시고 아빠는 폭염에도 땡볕에 밖에서 일하세요. 근데 잘 사는 모습도 못 보여드려 너무 죄송한데 사위가 생활비 안 갖다 줘서 생긴 빚을 어떻게 갚아달라고 하겠어요. 제가 남자 잘못 선택해서 생긴 일이니 제가 마무리 지어야죠. 애를 키우더라도 친정에 손 벌리고 싶지 않습니다.
추가, 오늘 저희 엄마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말이죠. 시어머니 말은 저를 공주같이 떠받들어 모셨답니다. 그리고 1,700을 준 게 아니라 3,000을 줬는데 제가 거짓말을 한 거랍니다. 시어머니는 3,000 줬는데 그놈이 중간에서 감은 것 같네요. 그리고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가 카드빚 만든 게 자랑이냐고, 자기 아들이 썼다는 증거 있냐고 그러다가 갑자기 대뜸 쌍욕을 퍼붓더래요. 진짜 미친 거죠. 엄마가 너무 당황해서 어디다 욕을 하냐고 하다가 같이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욕했다네요. 그 애미에 그 자식이라더니 애미나 자식이나 욕부터 하는 건 똑같네요. 뭘 보고 자랐을지 뻔합니다. 엄마는 무슨 좋은 말을 들으려고 전화를 하셨는지 엄마를 이런 상황까지 겪게 만든 제 탓입니다. 400을 뭔수로 벌었냐 하시는 분이 계셔서 말씀드려요. 저는 분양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소득이 일정하지 않고 들쑥날쑥합니다. 많이 벌 때는 500만 원이 넘기도 하고 못 벌 때는 1비라 해서 하루 10,000원씩 30만 원 받기도 합니다. 격차가 너무 심해서 빚과 양육을 한꺼번에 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분양업의 특성상 한 달 내내 못 쉬기도 하고요. 이번에도 3주 만에 한번 쉬고 법원 가서 이혼 접수하고 온 거예요. 제가 아이를 데려오기 힘든 이유가 직업 때문이기도 합니다. 쉬는 날이 거의 없고 일찍 끝나면 7시, 보통이 9시라. 그래서 빨리 빚을 갚고 조그만 월세라도 얻어서 아이를 데려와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 빚 갚은 후에는 학원 도움이라도 쓸 수 있는 여력이 생길 테니 그 쓰레기한테 내 딸을 영원히 맡긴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보다 더 현명하게 대처하고 싶은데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여기에까지 글을 쓰게 된 거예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